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른 아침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세상에 많은 소리가 있으나 오직 주의 음성을 우선하여 듣기를 원합니다. 들을 귀를 허락하시고 분별할 수 있는 능력 또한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기쁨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가족과 이웃에게 펼쳐 보이는 주의 백성 되게 하시고 이 시간 함께 말씀 나눌 때 지혜 주셔서 깨우친 말씀을 실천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6장 19절부터 마지막 32절까지 26장 19절부터 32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에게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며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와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바울이 한 일은 다메섹에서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에게 회개하라 라고, 회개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고 전한 것뿐이었습니다. 바울이 이 일을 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그를 잡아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바울이 한 것이라고는 22절에 나오듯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 즉 그리스도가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는 그 사역, 참여한 것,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즉 바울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 유대인들이 그를 잡아 죽이려 한 것이죠. 그런데 지금껏 어떻게 유대인들이 그를 계속 죽이려고 했는데 어떻게 살 수 있었습니까? 주님께서 도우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도우셔서 오늘 본문에 나오듯 낮은 사람이나 높은 사람이나 모두에게 말씀을 서서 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복음을 듣고 또 복음을 경험해서 복음으로 인하여서 인생의 경로가 바뀐 사람은 아무리 그 복음을 내가 억누르려고 해도 숨겨보려고 해도 숨겨지지 않습니다. 복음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태도 그리고 언어와 눈빛을 다 바꿉니다. 복음으로 인해 세상 앞에서 담대하게 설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복음이 자기의 삶의 방향과 내용을 결정하게 내어주는, 자신의 그 주도권을 내어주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바울은 지금껏 살아온 그 발자취를 보면 그는 모세와 선지자가 말한 것을 거스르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들의 말을 따르고 성취하는 자였습니다. 세상에서 내가 손해볼 것을 걱정하고 염려하고 세상에서 내가 생명에 위협당할 것을 걱정하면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주님 안에서 다시 살아난 바울은 거침없이, 아주 거침없이 모든 이에게 어떠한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물론 거침없이 전한다고 하여서 무례하면 안 되겠지요. 상식적이어야 되고 예의 있게 복음이 전해져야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소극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사실 물론 나에게도 유익이 되겠지만 궁극적으로 나 좋자고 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사람 좋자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복음으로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될 그 이웃들을 생각하면서 나의 모든 것을 활용하여서 복음 전하기를 힘쓰는 그러한 복음의 증인이 우리 또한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이 본문에서 보시면 변론을 너무 잘하니까 베스도 총독이 격한 반응으로 큰 소리 내면서 그 바울이 변론하는 그 중간에 끼어들어가지고 발언을 끊었습니다. 24절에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그러니까 바울의 언변의 수준이 높고 또 논리력도 뛰어났고 또 전하는 자세도 권력 앞에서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위축되지 않고 이 복음을 전하니까 이 베스도는 바울의 힘이 복음에 있다고 생각하지를 못하고 그의 많은 학문 때문에 이렇게 전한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너무 많이 배워서 아는 게 너무 많아서 그래서 너무 자신만만하고 오히려 막 오만할 정도로 보여지고 더 나아가서 황당하게 그 태도가 느껴진 것입니다. 그래서 너 당신 미친 거 아니냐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복음에 대한 바울 자신의 생각을 굽힐 생각이 없었습니다. 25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베스도는 이 정도로 이제 바울은 베스도를 이 정도로 딱 상대를 해준 다음에 다시 아그립바에 집중을 합니다. 아그립바는 유대 지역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전문가였기 때문에 바울이 소개한 이 모든 일이 어떤 한쪽 구석에서 지역적으로 잠시 일어났던 일이 아닌 것을 조금만 관심을 두면 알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그립바에게 이제 다시 묻습니다. 선지자를 믿습니까? 이렇게 물어놓고 아그립바가 답을 하기도 전에 아, 믿으시는 줄 압니다 라고 답을 합니다. 이것도 뭐 전략이지요. 밀어붙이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바울이 아그립바 자신을 밀어붙이는 것을 느낀 이 아그립바가 이렇게 얘기하죠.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한다라고 딱 선을 긋습니다. 그러니까 적은 말로 짧은 시간 안에 어려움 없이 쉽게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고 나를 전도한다. 지금 너 나 지금 전도하는 거야. 이 짧은 말로 나 지금 전도하는 거야. 복음 전하는 거야. 이렇게 선을 긋습니다. 그러나 이렇다고 하여서 바울이 물러서지 않지요. 29절 아주 멋진 말입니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아그립바의 말을 딱 받아서 말하는 거죠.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 아그립바 말을 딱 들어가지고 말이 적으나 많으나 왕을 비롯하여 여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정말 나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물론 이렇게 결박된 것, 이거 빼고는 다 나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29절의 이 말씀에서 우리는 바울의 진심과 간절함을 모두 느낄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지금 누가 누구를 걱정하고 있습니까? 결박되어서 변론하고 있는 바울이 정말 세상 모든 사람이 부러워할 만한 그 권력을 쥐고 있는 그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걱정하면서 예수님을 믿으라고, 복음을 받아들이라고 그들을 염려하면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세상의 시각으로는 지금 바울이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 바울이 미쳤습니다. 복음에 제대로 미쳤습니다. 여기서 미침은 좋은 의미에서의 미침입니다. 복음이 최우선이 되니 다른 것들은 상대적으로 아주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의 모습, 이러한 모습을 이렇게 볼 때, 바울의 이 모습을 기준으로 하여서 나의 상황들을 비추어 볼 때, 내가 가진 것이 없어서, 내가 배운 것이 적어서, 내가 살아온 행적, 예수님 믿기 전까지 살아온 행적이 윤리적으로 좀 부족해서, 이제는 내가 나이가 많아서, 내가 몸이 약해서, 뭐 이러한 여러 가지 이유를 들면서 복음 전하기를 주저하는 것은 사실 옳은 것이 아닙니다. 재력이 있고 권력이 있고 학식이 있고 건강해야만 그러한 사람들이 다 부러워할 만한 조건들을 근간에 두고 그것을 가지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있으면 더 도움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무조건적인 절대적인 조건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단 한 가지만 확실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나를 살린 그 복음을 그 누구에게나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신실한 이 시대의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나를 살린 복음이 나의 가족과 우리 이웃들도 살릴 것입니다. 복음 안에서 참된 기쁨과 소망을 함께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아멘.